인간이 개발한 모든 발명품 중 가장 유능한, 심지어 사람의 지능을 뛰어넘고 자칫하면 인류의 위험이 될 수도 있는 AI가 전 세계적으로 핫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 측에선 AI 발전 이대로 괜찮은가? 지금 발전 속도가 예상보다 아득히 뛰어넘고 있다며 인류에게 AI에 대한 경고를 내뱉고 있습니다. 전문가뿐만 아니라 많은 IT 기업 CEO들도 AI의 발전 속도를 늦춰야 한다 주장하고 있는데요. 정말 AI는 인류에게 있어 최악의 발명품이 될까요? 아니면 인류의 발전 속도를 뛰어넘게 해줄 역사에 기록될 발명품이 될까요? 여기에 대한 대답은 아무도 하지 못하지만 현 세대에서의 AI는 인간에게 너무나도 편리한 건 사실이죠. AI는 인간보다 뛰어난 일처리로 인해 많은 기업들과 일반인들에게도 사랑받고 있고 심지어 코인 시장에서도 AI 테마 코인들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코인의 목표가를 예측하는 AI도 있다는 건데 AI의 코인 예측 정확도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 예측 또한 굉장히 적중률이 높습니다. 제가 사례를 하나 보여드려보면 24년 10월 30일 날 올라온 뉴스 기사인데 연말까지 시바이누의 가격을 원화로 0.04원까지 도달한다고 예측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실제로 연말 12월에 0.04원 이상을 돌파해주며 AI의 가격 예측이 적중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AI의 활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인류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것 중 하나가 될 텐데요. 특히나 코인 시장에서 AI가 더욱더 중요하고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AI가 중요한 이유 중 가장 큰 부분은 인간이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변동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인데요. AI의 특성상 변동성에 특히나 강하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서의 AI 활용도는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23년도 상반기 시장을 AI에게 분석을 맡긴 결과 정확도 95% 이상 적중률을 보여줬었고 많은 코인들의 예측 또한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슈가 됐던 비트코인 전망, 비트코인이 1억에 달성할 수 있을까를 AI에게 물어본 결과 매우 긍정적이다라는 답변이 돌아왔고 실제로도 비트코인이 1억 이상 돌파해주면서 정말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AI의 신뢰도는 계속해서 높아져 가고 있고 이제 참고용 지표로 이용할 게 아니라 확신을 가져도 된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AI의 발전도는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AI 시장은 이제 초입 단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AI 테마 중 어떤 코인을 담아야 할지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기 위해 각종 커뮤니티를 돌아다녔는데 그러다가 정말 수상한 게시글을 발견하게 돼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봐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여기가 어디냐면 해외에서 나름 인지도 있는 커뮤니티, 비트코인 톡이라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인데요.
트레이더들끼리의 정보 공유와 여러 찌라시들이 돌아다니는 커뮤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할 때 가끔씩 보시라고 설명란에 제가 비트코인톡 링크 달아놨으니까 구경 한 번씩들 해보시고, 비트코인 출시 때부터 운영하던 커뮤니티라 과거 게시물을 읽어보다 정말 이상한 글을 발견하게 됐는데, 글 작성일은 2020년도, 꽤 오래된 작성글이죠. 보통 밑에 코멘트가 달리는데 유독 이 글에만 코멘트가 달리지 않았고, 글 내용을 한번 번역해서 보게 되면 우리는 너희들이 말하는 세력이라고 생각한다. 코인은 지금보다 더 많은 성장을 일궈낼 거지만 우리 말고도 강력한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자본에 힘을 더해줄 사람들을 구한다라고 하면서 사이트를 하나 기재해 놨더라고요. 혹시 스팸 사이트일까봐 클릭을 꺼려 했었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이런 흥미로운 글을 파헤쳐 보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사이트를 한번 클릭해 보니까 바로 이런 사이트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영어로 된 사이트로 보이는데 어디 클릭하는 데도 없고 사진 한 장과 우리는 크러쉬다 이렇게만 기재가 돼 있고, 여기 헤드라인 글을 번역기로 돌려보니까 우리는 코인 시장의 강력한 세력에 맞서 태어난 그룹입니다. 우리 그룹이 되려면 사용자에게 발급된 코드를 인증해야 합니다. 코드를 인증하면 크러쉬의 회원이 되며 인증하지 않으면 즉시 이 사이트를 떠나세요. 라는 메인 글이 하나가 있고, 밑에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라는 글 밑에 이 버튼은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해 보면 무슨 비밀번호를 쓰는 것 같은 곳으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가 아까 말했던 코드를 인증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슨 힌트도 주지도 않고 아무렇게나 써서 클릭하면 코드를 모르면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져 있는 곳으로 이동이 되면서 아무것도 클릭이 되지 않는데요. 제가 호기심이 너무 강해서 이 코드는 꼭 알아내야겠다. 그렇게 3일의 시간을 보내면서 코드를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조금 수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혹시 초대 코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글 작성자의 닉네임을 쓴 다음 눌러보니까 드디어 인증이 된 건지 다른 곳으로 이동이 됐는데요. We History, 우리의 역사라고 써져 있는 곳에 2020년부터 2024년까지의 날짜가 적혀 있고 Ending the plan, 계획이 끝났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책갈피 같은 모양 보이시죠? 클릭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맨 처음 거 한번 클릭해서 봐볼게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타겟이라고 나와 있고 밑에 코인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네요. 여기 아이콘들이 몇 개 있는데 클릭이 가능하게 나와 있습니다. 장바구니 모양을 클릭해 보면 코인 마켓캡의 타겟인 코인으로 이동이 되고 별표 모양은 코인의 메인 홈페이지, 연필 모양은 코인의 백서로 이동이 되고 핸드폰 모양은 코인의 메인 트위터로 이동이 되게 만들었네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코인에 대한 정보들을 기재해 놓은 것 같고 밑에 메시지란에 글을 작성한 정확한 날짜까지 기재가 돼 있네요. 이 글은 2020년 12월 22일 날에 작성이 된 것 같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 같이 번역해서 봐볼게요. 장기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구매할 코인은 체인링크 코인입니다. 돈 많이 주고 살 테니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700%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면 모두 판매할 것입니다. 그러니 철저히 대비하세요. 라고 메시지를 남겨놨네요. 이 당시 체인링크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이날째 게시글을 작성했는데 정확히 6개월의 시간이 걸렸지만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정확히 7배, 700%의 수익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게시글을 하나만 받고 기간이 오래 걸려서 얻어 걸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음 게시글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은 정말 세력이 맞는 것 같다. 정말로 세상엔 세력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됐는데 바로 다음 글로 넘어가 보면 타겟은 너무나도 유명한 도지코인입니다. 게시글 작성일은 2021년 4월 4일인데 이 당시 도지코인 너무나도 유명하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도 한번 봐보면 밈코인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체인링크를 능가하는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할 코인입니다. 밈코인은 도지코인으로 시작하여 큰 수익을 보여줄 것입니다. 큰 CEO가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면서 소셜미디어에서 큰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 체인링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이 될 것이니 모두 준비하세요 라고 적어놨는데 여기서 나온 대형 CEO 누군지 다들 짐작이 가시죠? 이때 당시 계속 도지코인을 밀었던 일론 머스크를 말하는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를 시작으로 정말 SNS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죠. 첫 번째 체인링크를 언급하면서 이미 수익을 마무리하고 도지코인으로 넘어왔다고 볼 수 있죠. 체인링크만 봤을 때는 의구심이 계속 들었지만 이 글을 보고 나서 정말 대단한 세력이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이후로도 22년, 23년 게시글이 있고 2024년 게시글도 한번 봐보면 다들 아시는 월드코인이 타겟이었고 24년 2월 4일에 게시글을 작성했네요. 똑같이 메시지 한번 번역해서 봐볼게요. 가장 좋아하는 테마는 무엇인가요? AI 테마 열풍은 전 세계로 확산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월드코인을 많이 구매할 예정입니다. 단기간에 목표에 도달할 수 있으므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게시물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했고 이때 당시 월드코인 기억나실 거예요. 정확히 한 달 뒤 3월에 10배가 넘는 수익을 기록해준 유명한 코인이죠. 이 세력들은 코인 시장의 테마까지 분석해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올 걸 예측하고 미리 저점에서 담은 걸 알 수 있고 정말 대단한 세력들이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이 게시글은 모자이크 처리된 상태로 보셨을 텐데 카테고리가 Ending the Plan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모자이크를 빼고 공개를 해드릴 건데 이 코인은 AI 섹터 코인 캐스퍼 코인이었습니다. 이 글이 작성된 게 10월 2일 날 작성이 됐었죠. 이 코인 어떻게 됐는지 같이 차트 한번 확인해 보면 한 달 동안 저점을 다지면서 물량을 전부 흡수해준 다음 저점 대비 약 400%의 수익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고 한 번 더 코인 시장은 세력의 손안에서 놀아난다, 이런 걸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드는 건 분명 3000% 수익까지 난다고 했었는데 왜 400%에서 상승이 끝난 건지 의문이 들지 않나요? 최근에 나온 게시물에서 이 의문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업로드된 게시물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타겟으로 설정된 코인이 메인으로 보이고 있고 12월 19일에 작성된 게시물로 보입니다. 바로 메시지 같이 번역해서 읽어볼게요. 지난번 캐스퍼 코인 수익률에 만족하시나요? 3000%의 수익을 얻었을 때 팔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계획을 변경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고래가 비트코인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변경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밈코인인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많은 돈이 들어오고 있으니 정확히 500%의 수익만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게시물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번에도 종목명은 모자이크 처리가 돼서 나갈 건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공개하다가 자칫 자본시장법에 위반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도 코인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게시글에서 봤던 코인의 차트고요. 캐스퍼 코인과 똑같이 저점을 형성하면서 지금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정확히 한 달 뒤에 500% 상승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치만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 없는 건 아쉽지만 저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이 큰 수익, 코인 시장에서 경제적 자유를 얻어가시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시간 짬내서 양질의 정보를 공유해 드리는 건데 보이시는 코인 종목 당연히 공유해 드려야죠. 그렇지만 아무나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이시는 코인 공유해 드릴 건데 종목을 받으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이신 걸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세요. 구독과 댓글 작성해 주셨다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764-5966 여기로 구독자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신다면 여기 보이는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릴 거고, 아까 세력의 게시글에서 이번 밈코인으로 500% 수익이 나온다 했는데 지금까지 게시글을 살펴봤을 때 이제 정말 신빙성을 갖고 진입을 해도 되겠다라고 믿겨지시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에 큰 욕심은 자제하고 우리 여윳돈만 넣고 500% 수익 가뿐하게 가져가 보자고요. 100만 원만 넣으면 500만 원 수익, 500만 원을 넣으면 2,500만 원의 수익, 이거 절대로 만족 못할 수익 아닌 거 아시죠? 이 종목도 캐스퍼 코인처럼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종목 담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댓글로 종목 그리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좋은 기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고, 종목 드리면서 당연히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꾸준하게 공유해 드릴 거니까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성투하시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양질의 정보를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